먹을 건데. 안녕하세요, 짭시경입니다. 저 취했습니다. 오늘 해장을 좀 해야 돼가지고 순댓국 먹으러 갈 거예요. 오늘은 조금 빡센 순댓국, 진짜 유명한 곳 서일 순댓국입니다. 같이 가보시죠. 그냥 아시죠? 유명한 거. 엘리베이터가 순댓국에 있을 비주얼이 아니야. 저희 들어왔습니다. 여기 오픈런 했는데도 사람이 꽉 차가지고 지금 2층 구석탱이 찾는데 한참 걸렸습니다. 저희 집에서 여기가 진짜 멀진 않거든요. 엄청 가까운데 한 2, 3km 되나봐. 오늘 태어나 처음으로 스윙을 탔습니다. 스윙. 아시죠? 킥보드. 3,000원이야. 이럴 거였으면 택시 탔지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아, 생각보다 너무 비쌉니다. 여러분 따릉이 타세요, 따릉이.
3,000원? 그럼 택시 탔다.
그러니까 그럴 거면 택시 탔지. 내가 뭐하러 이거 뭐 잉, 잉 이러면서 왔겠냐고. 아, 열받게. 저희 들어와서 여기 메뉴 한번 보시면은 저희 일반 두 개랑 모듬 하나 시켰습니다. 제가 지금 일단 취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술도 한잔 할 수 있고.
<laughs> 아니, 먹어도 돼? 취한 거 같네.
어제 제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장가를 가가지고 기쁨에 한잔 했죠. 으야. 야, 오소리 감투가 맛있더라고.
진짜 맛있겠다.
그러면 소주 하나 주세요. 너 마실 수 있냐?
어, 오, 야, 소주 오마카세네. 아무거나 주시네.
<laughs> 아, 생각도 못했네. 그래도 참이슬입니다. 운명의 참이슬이지, 이 정도면. 또 술 들어간다고? 그래도 먹자. 먹었다. 여기 보시면은 모듬을 시켰는데 야채 순대랑 오소리 감투 조금이랑 머릿고기 좀 나온 것 같아요. 오소리 감투도 오소리가 아닙니다. 돼지고기예요. 아, 알았어?
알지, 당연히.
아, 모를 수 있지.
소리감투 맛있잖아.
그래, 맛있지. 맛있는 걸 누가 몰라. 맛있다. 너 빨리 물어. 나라다라다. 너 김치 먹어보겠습니다. 겉절이와 익은 김치 사이 어딘가.
어, 적당하네.
이번에 영상 올라왔잖아, 우리 공덕. 사람들이 김치만 맛있냐고. 객관적이지 못했습니다. 그날 <laughs> 너무 취해가지고. 아, 오늘도 선언하겠습니다. 객관적이지 못합니다. 근데 오늘 이제 오신 손님들 보니까 굉장히 맛있는 집인 것 같아요. 워낙 유명한 집이고 우리가 이 자리를 선점했다는 게 진짜 다행이지. 원래 이게 자리가 아니었어요. 여기 막 일하시는 분들 이렇게 뭐 소쿠리 같은 거 이렇게 이런 자리였는데 그 집이 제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? <laughs> 야채 순대.
오.
되게 건강한 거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이 오시면 되게 잘 드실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순대인데 안에 깻잎 같은 게 막 잔뜩 들어있어요. 막 깻잎이랑 백김치 안에 보시면은 이런 것들이 뭔가 아삭아삭해.
어, 안에 봐봐, 안에.
그 다음에 양배추 좀 들어있고, 안에 우거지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. 맛있다. 근데 머릿고기랑 오소리 감투가 더 맛있습니다. 우와, 실하다. 많이 들었다잉. 머릿고기랑 순대랑. 근데 이거 야채 순대 들어가 있네. 그리고 깻잎 조금 들어가 있고요. 저는 들깨가루 좀 더 넣겠습니다. 빰빰. 후추를 좀 넣고. 이거지. 우리 그리고 약간 전문가야 이제. 순댓국 몇 번 먹었니?
많이 먹었지.
아, 한번 먹어볼까? 간은 되어 있는 것 같아. 국물이 엄청 뽀얗거든요? 나는 맛있다. 거의 3호급이야.
근데 3호랑 색이 비슷해.
맛있어. 엄청 우린 티가 나. 나는 약간 맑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보단 엄청 진하고 냄새나는 게 좋은데 그쪽에 더 가까운 것 같아. 냄새는 안 납니다. 되게 우직하게 우려낸 느낌이 드는 그런 순댓국입니다. 추천합니다. 3호는 좀 멀어. <laughs> 진짜 맛있게 먹었고, 여기는 가깝고 맛있고 대신 사람이 좀 북적북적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만 아는 맛집은 아닙니다. 모두가 알아요. 이 동네 형님들한테 들었는데 여기가 폼이 좀 떨어졌다 그랬거든? 그 사람들 이상한가 봐. 맛있는데. 형님들 죄송합니다. 보고 계실 텐데. <laughs> 맛있는데요 근데? 참을 수가 없다. 머릿고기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짜잔.
어,
아니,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진짜 맛있다. 이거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안에 건더기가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라서 그냥 먹다가 부족하면 넣어서 또 드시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렇게 드시려면 부자셔야 돼요. 이게 18,000원이어가지고. 저희는 투자인 거죠. 저희는 부자가 아니라. 이거 아니에요. 오소리가 엄청 맛있죠. 머리고기랑.
어,
아니면 모둠을 시킬 때, 아, 순대 빼고 오소리 감투 좀 더 주시면 안 돼요? 이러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모르겠습니다. 저희도 안 해봐가지고. <laughs> 나중에 해볼게요. 근데 배피디가 한 숟갈도 못 먹어가지고 저희 배피디 조금 살려줍시다. 네, 이 친구로 올게요. Hi hi. 안녕. 먹어라, 진짜 맛있다.
어.
아, 그냥 말아버릴래.
어우, 맛있겠다. 어, 야, 야.
이야,
<laughs> 뒤지네.
뭐 맛있지?
어, 장난 아닌데? 사모랑 근데 되게 맛이 비슷한데?
이거지?
응.
뭐 친구 아니야? 서일이랑 사모랑? 혹은 누가 훔쳐간 거 아니야, 레시피? 음모론. 근데 둘 다 역사와 전통이 있는 뭐 그런 데더라고. 그러니까.
아니면 스승이 같은 거지.
아, 스스. 한국전쟁 이전에. 야, 김치가 밥에 올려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돼지국밥 생각이 안 나는데.
미안합니다, 공덕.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. 그리고 제가 선배는 아니지만 유튜브를 시작하고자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안 쳐다봅니다. 저희가 아무리 영상을 찍고 있어도 그냥 하세요. <laughs> 괜찮습니다. 이게 진짜 맛있다. 고기가 너무 맛있어.
형성을 시켜놔갖고 날 찾아올 만큼.
와,
아침에 그 빵, 아빠 아침에 빵도 안 먹으면서 빵 얘기만 해. 아니 그거를 뭐라고 그러?
야, 진짜 맛있다.
왜 그게 나왔어?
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걸 또 안 먹어볼 수 없어.
아, 다대기가 있었구나.
다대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넣어서 먹어볼게요.
어.
아, 빨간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안 넣은 걸 추천드립니다. 안 넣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보고 있나? 배피디 친구들.
아, 훌륭해, 훌륭해. 아, 오길 잘했다, 여기. 진짜 맛.
왜 런닝샤스냐고 그렇게 물어보더라고. 난닝구라고 할걸.
엄마 베트남 몇 번 갔어?
왜 런닝 샀어?
그런 게 있습니다. 그때는 열정이 취해가지고 런닝은 뭐고 샤는 뭐고 스는 뭐고 이런 게 있었는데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? 그냥 하는 거죠. 지금 열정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때 열정은 약간 버디버디 아이디 같은 거였어.
아, 그렇지.
과한 막 TM 같은 거 붙어있고.
어, 나도 TM 있었어.
그래, 국룰이야. TM이랑 막 주식회사 같은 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쓰레기인데. 저도 아이디가 주식회사 땡땡 막 devil TM 막 이런 거였던 거야.
데빌이야? <laughs> 악마네.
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커서는 또 바꿨지. 좀 커서는 막 목욕탕 A 뭐 이런 거였어. 그러니까 나이가 먹을수록 좀 심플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복잡한 건 구립니다. 나중에 흑역사가 돼요. 심플하게 사세요 라고 말해주고 싶지만 그때 하세요. 그때밖에 못합니다, 그거.
흑역사도 추억이지.
막 나중에 남는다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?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남아요.
아, 명언이다.
이모 소주 하나 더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야, 요새 영화는 안 보냐?
엘리멘탈 맞다.
아, 그걸 봤다고? 그게 1위더만.
너무 감사한 영화인 것 같아.
왜?
감독이 코리안 아메리칸이에요. 그러니까 한국 정서를 이해하시는 분, 뭐 이탈리아인인가 결혼을 하셨대. 문화 충돌에 대한 거를 많이 느끼고 자랐나 봐. 그런 거를 사람들을 원소에 비유를 하면서, 뭐 예를 들면 아시안들은 불로 표현을 했고 서구는 물로 표현을 했고.
아시아권이 불이라는 게 그 영화에 티가 나?
너무 티가 나. 왜냐면 그 입는 옷이라든지 절을 해, 부모님한테.
완전 티나네.
그런 것들이 이제 융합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건데, 불과 물이잖아. 남주가 물이고 여주가 불이야. 그러니까 둘이 닿으면 어떻게 돼? 이쪽이 죽거나 여기가 증발할 거 아니야.
어, 그지.
그러니까 둘이 누가 더 세냐에 따라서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좋게 다 끝난단 말이지. 근데 잘했다고 생각이 들더라. 되게 지혜로운 애니메이션이었어.
잘 만들었네.
간만에 애니메이션 중에 진짜 재밌게 봤다. 울 뻔도 했어. 좀 감격스러운 장면이 있어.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렇게까지 표현을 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진짜 좋았다. 아유, 배불러서 못 먹겠어. 아무튼 저희 다 먹고 들어가겠습니다. 너무 그리고 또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. 자, 막잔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왜 아침에 맨날 잘 자라는 게 좀 이상한 것 같아. 잘 살아요. 잘 살고 잘 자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